오늘은 부산 광안리 해변가에 있는 샤브막심이라는 광안리 샤브샤브점에 왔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, 한우를 무한 리필로 해서 먹을 수 있고요. 일단 소고기 샤브샤브라는 점에서 엄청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돼지고기 샤브샤브도 맛있는데 역시 저는 샤브샤브는 조금 소고기가 더 맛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단은 가장 좋았던 거는 보통 샤브샤브 하게 되면은 큰 냄비에 어, 두 분이나 세 분 혹은 네 분 이상 이렇게 같이 드셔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일 냄비를 주세요. 그래서 각자 혼자서 자기만의 샤브샤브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. 어, 그리고 평일 런치에 가면 조금 가격을 저렴하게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소고기인데도 불구하고 어, 조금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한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소고기 무한 리필 가격으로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또 초등학생하고요, 미취학 아동 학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할인을 하고 있어서 가격 면에서 괜찮았던 것 같고요. 가족들이나 혹시나 커플, 어, 친구들하고 이렇게 단체로 오셔도 매장이 워낙 넓기 때문에 단체로 식사하시기도 괜찮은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아이들하고 같이 오면은 아동용 의자도 있고요. 그리고, 어, 키즈존도 있어서 아이들이 놀면서 밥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어른들이 조금 더 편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고요. 아이들이 조금 즐길 수 있는 피자라든지 그런 분식 메뉴도 같이 샐러드 바에 준비되어 있어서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-, 어, 샤브샤브를 드시게 되면은 항상 면을 식사를 조금 하신 다음에 넣어서 먹게 되는데 다양한 면도 있었고 볶음밥을 해서 먹을 수 있도록 다양한 재료도 준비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소스 같은 경우에도, 어, 땅콩 소스라든지 칠리 소스라든지 유자 소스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고요. 디저트 과일로도, 어, 다양한 과일이 샐러드 바에 준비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식사를 다 하시고 난 다음에 아이스크림하고 그 다음에 커피도 준비되어 있어요. 그래서 바다뷰 보시면서 식사부터 샐러드 그리고 커피 디저트까지 전부 다, 다 완벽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일단은 무한 리필인 만큼, 어, 다 드시고 나시면은 바로 또 소고기를 리필할 경우 직접 가서 리필하는 게 아니라 직원분들한테 말씀하시면은 소고기를 내가 원하는 양만큼 가져다 주시고요. 이렇게 한 판으로 해서 일 인당 하나씩 해서 네, 가져다 주시고 있습니다. 일단 냉동 소고기긴 한데요. 그래도 무한 리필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커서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광안리 근교에 있는 샤브막심이라는 샤브샤브 무한리필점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저는 다음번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